됐어요? 시작했어요? 그 뭐 11시부터 예배인데 그 10분 좀 일찍 시작이 됐어요. 아무리 시간을 끌라고 해도 더 이상 안 끌어져.
안 돼.
우리 나와서 예배 드립니다, 지금. 혹시 우리 환우들 중에서 같이 못 나오신 분들 좀 죄송스럽고, 이현희 집사님 들어왔나 모르겠네.
예, 들어왔어요. 근데 어제 가면서 꽃 많이 봤다고 오늘은 안 오겠죠.
아니 그거 저기 뭐지, 이거 예배
예배에 모르겠네.
같이 드릴 분인데.
엘리.
엘리는 아마 이거 드릴 것 같은데.
한 명 시청 중.
그래? 한 명 시청 중이에요?
예. 엄마.
그게 엄마예요.
<laughs>
본인 자신이죠. 자, 우리 같이 오늘 예배 드릴 건데요. 우리 300장 내 맘이 낙심되며 찬양 잘못 고른 것 같다. <laughs>
그러게.
낙심이 안 되는데.
네, 안 돼요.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깜깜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은혜가 내게 족하네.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은혜가 족하네.
너무 멀리 가면 안 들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귀한 것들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가 감사하고 또 다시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모여있는 우리의 모든 자들을 하나님 복되게 하시고 또 함께 오지 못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주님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모든 자들이 예수 안에서 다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 은혜의 역사를 우리 소중한 사람들이 함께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어렵고 힘겨운 자들을 돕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소중한 사람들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더 발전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시간을 통해서 치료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게 만약에 머리가 없는 사람이면 이렇게 덮잖아요. 이렇게 덮었는데 <laughs> 바람 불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자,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43절에서 52절입니다. 43절에서 52절. 아니네, 53절까지. 네, 53절까지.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검과 뭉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공노를 짜어 이르되 내가 입맞춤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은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가까이, 조금만 더 가까이 와야 되면은 조금만 가까이 오시고 너무 가까이 오지는 마세요. 왜냐면은 얼굴이 너무 크게 보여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가서. <clears throat> 야, 엘리 들어왔니?
들어왔어요.
그래, 됐다. 그러면 엘리 들어왔고 또 누구 들어와야 되지?
이현희 집사님.
이현희 집사님 들어왔나? 거긴 안 들어왔고. 오늘 이 말씀에서 보시면은 12절에 원래 제가 잘못 적어놨네요. 12절인데 그 대혼이불을 두른 한 청년이 나오죠. 이 청년은 그 다락방 주인의 아들이에요. 이 다락방이 뭐로 많이 알려져 있냐? 마가의 다락방.
네.
그렇죠? 네. 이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만찬을 베푸셨던 그곳에 이제 군병들이 들이닥쳤어요. 들이닥쳤었는데 그때 마가가 쫓아간 거죠. 청년이. 다른 본문에는 하나도 안 나와 있어요. 자기만 써놨어. 왜냐하면은 자기 자신의 부끄러웠던 모습이죠. 아무 용기도 없고 또 이게 뭔가 하고 쫓아갔었는데 도망가는데 어느 정도로 도망가요? <laughs> 벌거벗고 도망갔어. 벌거벗고 도망갔어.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던 이 청년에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사도행전에서 보면은 성도들이 모이고 같이 기도하고 오순절 다락방의 사건이 일어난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 마가의 다락방. 그래서 거기에서 초대 교회가 세워지는 거나 다름없죠. 그 어머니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쓰여지게 되고, 그리고 어머니의 동생 이름이 바나바입니다. 생질 바나바. 그래서 바나바가 누구와 함께 또 사역을 해요? 바울과 함께 사역을 하죠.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사역을 할 때 마가를 같이 데려가라고 어머니 마리아가 부탁을 해요. 그래서 같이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사도행전에서 보면 마가가 견디지를 못해요. 이 뭐라 그럴까, 이 영적인 것들에 대해서 견디지를 못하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사실은 사역적으로 바울도 좀 약간 마음이 좀 안 좋아지죠. 그래서 사실 바나바와 바울이 갈라지게 되는데, 갈라지게 되는 사건의 중심이 바로 이 마가 때문이에요. 이 마가가 계속해서 같이 데려가야 되겠는 거예요. 삼촌으로서.
외삼촌으로서. 같이 데려가려고 하는데 바울이 화가 난 거예요. 아, 그런 녀석을 뭘 데려가냐. 사역에 도움도 안 된다. 해가지고 갈라서게 돼서 마가를 데리고 바나바는 돌아와요. 그리고 그 대신 바울과 실라가 드디어 전도여행을 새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마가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이 나중에 기록을 할 때 마가를 데려오라 그래요. 그가 나에게 도움이 되느니라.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변했을까? 왜냐하면 저는 이 바나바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이 영적으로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계속해서 같이 케어해 주기만 해도 이렇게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저는 일어날 줄로 믿어요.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각 교회에서 쓰임받을 수 있길 바라요. 예전에 한 <clears throat> 교회 청년 리더가 있었었는데 이 리더가 되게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됐던 청년이에요. 근데 자기 간증을 하는데 원래 자기는 교회를 나갈 생각도 없고 원치도 않았대요. 그리고 막 가정적으로도 되게 어려웠었어요. 막 부모님이 많이 힘든 시간들을 좀 갖고 그랬던 청년이었는데 교회에서 아무튼 장로님이 주일만 되면 전화가 오는 거야. 야, 아무개야, 교회 와야지. 저 안 가요. 막 전화도 안 받고 그래도 꼭 주일만 되면 전화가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교회 나와. 그 장로님 때문에. 그래서 그 장로님을 그렇게 존경하더라. 저도 사실 교회 주일학교 교사도 해봤었었는데 교회 안 나오면 전화하기 싫거든요. 아니, 너 나오지 마라. 네 믿음 네가 챙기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렇게 케어하는 사역을 보통 바나바 사역이라고 많이 해요. 이유가 이제 바나바 때문에. 여러분 다 좋은 바나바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마가가 어떻게 되느냐? 베드로의 수제자예요. 그래가지고 베드로의 거의 모든 글들도 베드로 전후서도 마가가 썼을 거라고 추측을 하고, 이 마가복음의 근원적인 이 복음의 핵심도 베드로로부터 나왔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마가복음이 제1복음으로 많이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가 누굴까요? 마가예요. <laughs> 마가복음의 저자가 마가고, 이 마가는 나중에 순교합니다. 처음엔 어떤 청년이었어요? 도망가던 청년. 그리고 막 사역 가자고 하면 도망가던 청년. 그런데 옆에서 바나바가 잘 세워주니까 영적으로 이렇게 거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암과 어려움을 잘 이겨내서 앞으로 바나바처럼 쓰임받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축복합니다. <laughs> 우리 찬양합시다. <clears throat> 그래서 301장을 골랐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은혜죠?
아멘.
여러분 잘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이게 사람이 교만해지면 이 비판하게 돼요. 자기도 안 그랬으면서. 그렇죠? 네, 우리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온 거 찾아갑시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카메라 욕심 되게 많아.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 손 한번 잡아주시고, 하나님 우리 옆에 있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빨리 병 낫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바나바처럼 쓰임받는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같이 옆에 있는 분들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래요.
아멘.
여기 옆에 끝에 있는 분들은 이쪽 끝자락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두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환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 능력 이겨나갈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소중한 사람들이 아름답게 세워나가고 코로나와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 모두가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모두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이름의 그 능력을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온전하게 씻어서 정결함을 얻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 모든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래로 인한 모든 것이 주님
사람들의 마가와 같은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분들을 통하여 그렇게 놀라운 능력의 은혜들로 붙들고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시는 역사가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또 주님의 은혜로 세워질 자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중보기도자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감사합니다. 또 있고. 자, 우리 가서 이제 조금 기다렸다가 밥 먹으면 됩니다. 갑시다. 네.